아, 아이고, 발에다가 막, 어, 얼굴에다, 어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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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얼굴에다 확 갖다 때려보여. 다리 정강, 정강이하고. 어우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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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우, 다리통에다 지금, 예? 다리통에다 확 갖다 때려보는 거예요. 어, 화학무기, 어, 살인가스하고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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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화학무기 저기 어, 수포제하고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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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얼굴에다 쏘고요. 어우, 숨조차 못 쉬게. <laughs> 아, 머리통에다, 어, 아, 청산가리 쏘고요. 죽도록 이제 고문하고, 아우, 지치는 청산가리 쏘는 거예요. 푹 쓰러져. 쓰러뜨리기 위해서. 이거 못하게 하기. 음, 정강이에다 경련됐어요. 커피도 한 잔 못 먹게 하는 거예요. 또 흡연 욕구제 쏘고요, 얼굴에다. 다리통하고. 다 긴장되게 살인가스 펜타닐 쫙 쏴가지고 흡연 욕구제 쏘는 거예요. 그래놓고 이제 또 금연 치료라고 또 화학무기 쏠려요. 어. 정강이에다 쫙 쏴요. 어! 구토제 쏘고. 이렇게 한바탕 고문하고 나면은 글을 쓰고 있잖아요. 이 부분을 지금 쓰고 있는데, 이 엄청난 양을 정리를 해야 되는데 이렇게 한바탕 화학무기 고문을 받고 나면은 정리하다, 정리하려고 이렇게 생각해놨던 걸 다 잊어버리게 되잖아요. 예? 청산가리, 펜타닐, 기억상실제, 경련제, 수은, 구토제 막 이빨에 테러 받고 나면 다시 또 이걸 작업을 해야 되는 거예요. 계속 뺑뺑이 돌리는 거예요. 못하게 막기 위해서. 아. <laughs> 전 인류를 끝까지 다 죽이겠다라는 대구 서구정신건강복지센터의 강력한 의지죠. 어. 글씨를 딱 읽으니까 펜타닐하고 수은을 쫙 쏴요, 얼굴에다. 집중 못하게 한다고. 끝을 몰라요. 네. 화학무기 때문에. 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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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!
와, 얼굴에다 그냥 수은, 구토제, 경련제, 펜타닐 이빨 갖다 때려버려. 와, <laughs> 대구 서구정신건강복지센터 화학무기 테러 아주 오져요. 어? 화학무기 고문 전 인류에게, 응? 전체주의로 방역이라고 죽이는, 응? 응? 의료인들의 이, 이 상황을 알리지 못하게 하고 다 죽이기 위해서, 빼앗고 죽이기 위해서. 끝을 몰라요. 어, <laughs> 아, 전 세계에서 이거 이 상황을 아는 유일한 사람이거든요, 제가. 응? 죽이고 싶어 안달이 났죠.